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정주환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한방 화장품이죠. 바로 홍삼 화장품이거든요. 샤인앤샤인 화장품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방송 화면에 제 옷이 울고 있는 거 아니죠? 음. 아, 다행이네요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화면에는 옷이 굉장히 울고 있어갖고 좀 당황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정상적으로 방송에 나가는 거는 울고 있지 않네요. 저 괜히 이런 줄무늬 옷을 입고 와가지고 <laughs> 예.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화장품 혹시 어떤 거 쓰고 계시나요? 뭐 여러 가지 뭐 기초 화장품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쓰실 텐데, 이제는 홍삼, 홍삼 화장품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어, 홍삼 하면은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, 이제 그 좋은 홍삼을 이제 우리는 피부에도 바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오늘 샤인앤샤인 홍삼 발효 기능성 화장품 샤이닝 스킨케어, 이제 바로 에멀전, 뭐 moisturizer, 에센스, 에멀전, 크림까지 준비를 했거든요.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얘 개당 가격으로만 해도 굉장히 비싸요. 근데 오늘 함께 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시니까 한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송하면서 제가 상세 페이지 한번 알려드리면서 이제 이 샤인앤샤인 화장품이 어떻게 좋은지, 그래서 어떻게 탄생이 되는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지금 먼저 소개해드릴 게 여기 보시면은 자, 샤인앤샤인 프로 라디언스 르네센트 언 인피니트 에너자이저 모이스처라이저. 이름 굉장히 길지 않나요? 샤인앤샤인 프로 라디언스 르네센트 언 인피니트 에너자이저 모이스처라이저예요. 그냥 간단하게 샤인앤샤인 모이스처라이저라고 저는 부를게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흔히 쓰는 그냥 뭐 스킨, 뭐 그냥 피부 정리하는 토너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일반 토너보다는 조금 더 점성이 있어요. 일반 물처럼 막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점성이 있다 보니까 피부에 조금 더 영양분을 흡수해 줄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샤인앤샤인 모이스처라이저고요. 그 다음이 바로 샤인앤샤인 에센스. 얘도 똑같이 이름은 길지만 그냥 샤인앤샤인 에센스라고 부를게요. 얘 같은 경우는 주름 미백 기능성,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았어요. 저희 모든 샤인앤샤인 화장품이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았지만 이 에센스 같은 경우는 정말 육 년근, 육 년근 된 홍삼에서 정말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굉장히 피부에 좋잖아요. 근데 그 성분 중에서도 정말 미량의 진세노사이드, minor 진세노사이드 성분만을 이용을 해가지고 정말 영양분을 꽉꽉 채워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샤인앤샤인 에센스예요. 그 다음에 바르실 수 있는 게 바로 샤인앤샤인 에멀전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름이 뭐 에멀전, 뭐 로션 뭐 이렇게 많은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로션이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스킨 바르시고 에센스 바르시고 로션 바르시는 바로 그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. 이것 또한 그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인앤샤인 이제 크림이에요. 에너자이저 크림. 나는 이제 뭐 기초 같은 거를 바를 때 모이, 뭐 토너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로션 바르고 하는데도 조금 영양분이 부족해. 그래도 조금 건조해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크림을 바르시게 되면은 마지막까지 내가 발랐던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보습률을 유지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. 일단 이 샤인앤샤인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홍삼 추출액이 들어있어요. 홍삼 추출물이 들어있는데 이 우리 샤인앤샤인 대표님께서 맨 처음에 이 화장품을 시판을 하셨을 때 우리나라의 화장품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 진짜 뭐 케이뷰티라고 할 정도로 화장품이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어, 홍삼을 한번 넣어봐야겠다. 기존 한방 화장품하고는 다르게 조금 홍삼을 한번 넣어봐서 이제 어떻게 조금 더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셨, 생각을 해보셨는데 일단은 이 홍삼이 들어있다고 알리지 않았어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선물을 했던 거죠. 선물을 하다 보니까 어? 이 화장품 어디서 만들었어? 어디서 산 거야? 이거 어떻게 구매를 해야 돼? 막 이렇게 문의 전화가 많이 오더래요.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이 샤인앤샤인 화장품이거든요. 그렇게 탄생이 됐던 거예요. 지금까지는 화장품 원료로 이제 홍삼을 많이 쓰지 않았어요. 왜냐면 추출하기도 힘들 뿐더러 워낙 가격이 비싸고 또 소량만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화장품 원료로는 많이 이용을 안 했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정말 독자적인 발효 및 배양을 추출물